이천이십 년 고일 유월 모의고사 사십 번. 마지막 생각을 이미지화시키는 어, 뭐 마인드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Mind that makes your last thought part of reality. 너의 마지막 생각을 어떤 현실, 현실의 부분으로 만드는 어떤 마인드라는 내용입니다. 자, have you noticed? 알아차린 적 있니? 어떤 코치들은 get the most out of라고 하면 최대한으로 활용하다. 그들의 운동선수를 최대한으로 활용한다. 즉, 그 사람의 어떤 어, 잠재력을 끌어내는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어, 다른 코치들은 don't, 그렇지 못하는 반면에 어떤 코치들은 어떻게 어, 잠재력을 끌어내는 걸 본 적이 있냐 이런 느낌이겠죠. 자, 즉 잘 못하는 코치들은 말해줄 거야, 너에게. What you did wrong. 네가 잘못한 것을 말해줄 거야. 그리고 또 말해주겠죠. 근데 두 번째는 오형식입니다. 앞에 거는 사형식으로 써서 목적어 목적어지만 뒤에 건 목적어 쓰고 to부정사 갖고 왔죠. 그래서 너한테 하지 말라고 해. 그것을 다시 하지 마. 예를 들면 공 좀 떨어뜨리지 마. 이렇게. What happens next? 그러면 무슨 일이 다음에 일어나냐? The images you see in your head. 너의 머릿속에서 네가 보게 되는 이미지는 목적격으로 수식하고 있지. 주어 복수니까 동사 are. 이미지 어떤 이미지냐? 너의 이미지인데 너가 공을 떨어뜨리는 그 이미지인 거야. 자연스레 너의 정신은 recreate, 다시 만들 거야. What it just saw. 그 정신이 막 봤던 그것을. 즉 막 봤던 게 뭐야? Don't drop the ball. 떨어뜨리지 마라는 부분을 보게 된다는 거지. 자, 뭘 기반으로 하냐면 based on what is what it has been told. 그 정신이 들었던 것. 관계대명사 what이죠. 음, 놀라울 것도 없이 너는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너는 코트대로 걸어가고 공을 떨어뜨리게 될 거라는 거야. What does the good coach do? 그러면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최대한으로 잘 활용하는 그런 코치들은, 그런 좋은 코치들은 무엇을 하냐? 그 좋은 코치들은 point out, 가리, 가리킨다. What could be improved? 무엇이 향상될 수 있는지를 알려준대. 어, 그리고 아, 그러나 will then tell you. 그러고 나서 말해줄 거야, 너에게. How you could 또는 should perform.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또는 해야 하는지를 방법을 알려준다는 거지. 즉 I know you will catch the ball perfectly this time. 이번에는 완벽하게 공을 잡을 거야 라는 걸 알아. 잡을 거라는 이미지를 남기는 거야. Sure enough, 충분히 충분히 확실하게도 next image in your mind, 너의 마음에 떠오른 다음 이미지는 is you catching the ball and scoring a goal. 공을 붙잡고 점수를 내는 너라는 거지. 다시 말해 너의 마인드가 만드는 거야. 너의 마지막 생각을 현실의 일부로서. 목적보어. But this time, 이번에는 그 현실이라는 게 긍정적이었죠. 왜? 완벽하게 잡을 거라고 했으니까. 네, 긍정적이고 부정적이지 않다라는 글입니다.